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네, 지금 앞에 차량이 출입하는 곳이 사 차선 도로인데 충주 시내와 노은면 그리고 신도시, 북충주 아이씨, 중앙탑 공원까지 연결되는 도로입니다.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예, 이곳은 차량들이 아주 많이 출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이 사 차선 도로에 아주 근접해 있는 예, 단독주택 소개해 드릴 텐데, 이 사 차선 도로에서 지금 보시는 아스콘 포장도로를 통해서 예, 오늘의 주택으로 들어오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 드릴 주택인데요. 예, 태양광이 설치되어져 있는 예, 주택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물건 소재지는 충주시 중앙탑면 루암리가 되겠고요. 예, 사 차선 도로에 바로 접해져 있기 때문에 예, 교통 아주 편리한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충주 시내까지는 십 분 정도면 예, 자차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예, 버스 편들도 많기 때문에 예, 이용하시기 편리한 곳 오늘 주택 예, 위치해져 있습니다. 지목이 대로 되어진 이제 대지는 약 백오십 평 정도 되는 예, 주택인데, 바로 요 주택에 붙어서 또 백오십 평 정도의 텃밭이 있기 때문에 그 텃밭은 예, 무료로 사용할 수 있을 예, 요런 조건까지 예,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주택 내부에는 방이 세 칸 있습니다. 그 세 칸과 이제 화장실 한 칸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현재로서는 기름 보일러를 사용해서 난방을 하고 예, 엘피지 가스를 이용해서 주방에서 쓰고 있는데, 저 옥상에 보시면 태양광 설치되어 있는 게 아마 보이실 겁니다. 그 태양광이 이제 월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약간씩 차이는 있지만 이렇게 수입이 발생하는 예, 그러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월세를 내가 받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도 예, 무방할 것 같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오월 달에 사용 승인을 받은 주택인데, 예, 지금도 계속 주인분이 살고 계시고 예, 페인트 칠이라든가 수리를 계속하며 살았기 때문에 뭐 특별히 손볼 곳 없는 예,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구조는 시멘벽돌로 되어져 있고요. 말씀드린 대로 요 주택이 약 이십오 평에 방이 세 개 있고 또 거실이 넓고 거실을 중심으로 해서 예, 집안의 구조가 되어져 있습니다. 잠시 후에 물론 주택 내부의 그림까지 보여드리겠지만, 네, 중앙탑면 루암리에 예, 단독주택 한 채 이렇게 좀 소개해 드리려고 현장에 왔습니다. 네, 주택 내부인데요. 어, 제가 서 있는 곳이 이제 거실이고, 네, 정확하게 거실을 중심으로 해서 이 거실에서 모든 방과 그리고 화장실, 예, 출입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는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구조가 참 간단하지만 예, 쓰임새 있게 사용하기는 아주 편리한 구조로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현관 좀 보여드릴게요. 이 현관문을 들어와서 중문이 있는데, 예, 현관문과 중문 사이에 예, 신발장과 그리고 이제 바닥에 보시면 예, 현관의 공간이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오늘의 주택이 지은 지는 좀 오래됐기 때문에 예, 그동안 계속 수리를 하면서 쓰셨고, 지금 보니까 이 문들이 모두 이렇게 칠을 똑같이 해서 예, 색상을 맞춰놨고, 예, 벽면은 요 벽지를 지금 발랐는데 약간 분홍빛이 나는 예, 그런 벽지를 지금 벽에 발랐고요. 예, 천정 부분은 좀 화이트 톤의 벽지를 발라놨어요. 그래서 이 안에 들어오면 아주 좀 깨끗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본 주택은 방이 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옛날에 지어진 집 그대로 이 다락방이 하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오늘 그 그림은 이제 제가 보여드리지 않겠지만, 아, 다락방이 하나 있어서 수납 공간을 이제 요즘 흔히 말하는 다용도실 겸 예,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거실 면적이 지금 상당히 넓은데 이 거실을 중심으로 해서 예, 방에 들어갈 수 있고요. 예, 방에 들어갈 수 있고 주방에 들어갈 수 있고요. 예, 또 방에 들어갈 수 있고 예, 화장실 겸 세탁실, 목욕실에 들어갈 수 있고 예, 현관문이 있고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예, 방이 세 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거의 크기가 비슷비슷하고 이제 안방에 들어가면 말씀드린 대로 예, 다락방에 올라가는 문이 있어서 그 다락방은 예, 용도껏 이렇게 다용도실 겸 자주 쓰지 않은 물건 올려놓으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본 주택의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이용하고 있지만 예, 주방에 보시면 예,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져 있어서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지금 이제 부엌 공간을 예, 크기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쪽에 보시면 일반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예, 여유 공간이 있는 예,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이제 탁자를 놓지는 않았습니다. 예, 나머지 이제 방이 두 개가 있는데 그 방마다의 창문 방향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예, 빛이 유입되는 것은 좀 차이가 있겠지만 예, 모든 방의 방문을 열어놓으면 이제 확 트여서 서로 바람이 통하기 때문에 예, 안이 여름에도 시원한 그런 구조를 띠고 있다고 예, 제가 좀 설명을 좀 들었습니다. 예, 여기 마지막 방입니다. 뭐 붙박이장은 없지만 지금 이렇게 농이 놓여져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방 세 개를 거실을 중심으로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진 예, 요 단독주택의 내부의 그림 이렇게 좀 보여드렸습니다.
예, 주택의 주변 좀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주택의 우측 부분인데, 이렇게 보면 옛날에는 이제 행랑채라고도 하고, 예, 창고로도 사용하는 공간인데 아주 옛날에 쓰던 공간이 아직까지 좀 남아 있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은 이제 필요 없으면 예, 바로 어, 멸실을 하는 것이 아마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또 필요에 따라서는 또 새로운 용도의 건축물을 건폐율상 지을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예, 그 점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 예, 현재 설치되어져 있는 태양광이 예, 물론 이제 우리가 쓸 거 쓰고요. 그래도 매월 삼십만 원, 사십만 원씩 통장으로 입금이 되는 수입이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 이렇게 태양광 설치를 해놓은 주택을 사는 것은 아마도 월세를 받고 있는 예, 그런 효과가 있는 주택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제 바닥을 보시면 여기는 광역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폐수 시설도 예, 시에서 설치해 놓은 것을 쓰기 때문에 개인 정화조가 필요 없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여기 보면 이제 작은 장독대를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그 앞에 보이는 이제 하얀 문 쪽이 예, 출입문이라고 현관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아담하게 요 수도를 연결해 놔서 장독대 쓰기 편하게 만들어 놨고요. 네, 지금 이 부분에 이제 앞에 도로에서 예, 집으로 들어오는 이제 차량이 출입하는 지역이고, 뭐 들어오면 마당에 지금 전부 다 콘크리트를 깔아놨기 때문에 뭐 차량은 여러 대 예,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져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 잘 꾸미면서 텃밭으로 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건물의 전면 부분인데 예, 현관문과 그리고 이제 거실창, 그리고 옆에 있는 방의 창문까지 정면에서 바라다 보입니다. 예, 들마로 만들어 놓은 그림까지 예, 확인해 보시고요. 예, 지금 요 앞에 있는 약 백오십 평 정도의 농지도 예, 이제 지금 이 주택 예, 그 주인분이 같이 소유하고 계신 건데, 요거만 따로 요즘은 그 농림 지역은 거래가 안 되기 때문에 예, 그 거래가 될 수 있는 관계에서만 서로 협의해서 요 부분을 좀 매매하도록 하고요. 예, 오늘은 이제 단독주택만 관심 있게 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제 한쪽의 측면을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 요 뒤쪽에도 그리고 앞쪽에도 주택이 있습니다. 이제 세 채가 나란히 있는데, 이거 중간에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이쪽 부분에는 바닥은 콘크리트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예, 창문, 안전 창문까지 해놨고 실외기가 있는 쪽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뭐 옥상 공간도 태양광이 있기는 하지만 좀 높게 형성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예, 필요에 따라서 이제 옥상 공간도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이제 주변에 이 마당 콘크리트 포장해 놓은 부분 보면 예, 특별히 뭐 어떤 장치가 없이 그냥 넓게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예, 다른 시설을 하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예, 요 앞쪽에 보면 이제 텃밭이라든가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 말씀드린 대로 여기 백오십 평은 이제 매매가 되지 않을 경우에는 예, 집을 사신 분이 우선 예, 텃밭 삼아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뭐 백오십 평이다 보니까 아주 상당히 넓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런 혜택까지 드리는 예, 오늘의 주택 이렇게 그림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이제 마을의 구성을 보면 단독주택도 물론 많이 있지만 예, 이곳이 충주 최고의 유원지 중앙탑 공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유명한 식당, 맛집, 그리고 카페들이 많이 형성되어져 있는 예, 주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뭐 이 마을에 사시게 되면 그냥 시내권 생활과 그리고 이 보조댐의 호수를 늘 바라볼 수 있고, 그리고 주변에 워낙에 맛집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시설들 다 이용할 수 있는 예, 혜택까지 누릴 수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주택 거의 대지가 한 백오십 평 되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면적인데요. 예, 이렇게 전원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그러나 시내권 생활이 가능한 이런 주택을 찾는 분께 오늘의 주택 좀 권해드리고 예, 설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Way back a year ago.